특별한 일일 기상캐스터가 준비를 하고 있다는데요. 중계차 연결합니다. 현장 나와주시죠.
아침까지는 춥더니 낮부터는 날씨가 다시 늦계절로 되돌아온 느낌입니다.
따뜻함을 챙기면서 무겁지 않게 패션을 완성해봤습니다.
두꺼운 겉옷 한 벌보다는 얇은 옷 여러 벌을 입는 게 더 좋다고 합니다.
이번 달 서울 남산 등 도심 공원 곳곳에서 단풍놀이를 할 수 있을 전망입니다. 일교차가 커지면서 서울 북한산도 10월 30일부터는 단풍이 절정기로 접어들었습니다.
네, 이번 주 당분간 맑고 일교차 큰 날씨가 예상됩니다. 야외 활동하실 때는 큰 기온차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.
네, 하나, 둘, 셋.
지금까지 YTN 야외 스튜디오에서 앤팀이었습니다.
원이다.
감사합니다.